오빠, 이번 주에도 데이트할 거지?
이번 주? 아, 어떡하지? 이번 주는 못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왜?
아, 요새 회사가 바빠. 그래서 토요일에 잔업 있고 그렇거든. 근데 다들 일하는데 나만 빠질 수는 없잖아.
아, 오빠. 사원수 300명도 안 되는 곳에서 일하면서 무슨 야근이야. 그리고 뭐가 바빠? 대기업도 아니고 바쁜 척은?
대기업은 아니지만 중소기업이고 소기업이라도 일감 많은 곳은 바빠, 연지야.
우리 같은 대기업이 널널한데 그런 곳이 뭐 한다고 바쁘냐고. 아, 잔말 말고 데이트해. 나 계획 다 잡아놨단 말이야.
아이고, 알겠어, 알겠어. 최대한 일 빨리 마무리하고 만나자.
솔직히 오빠는 나한테 감사해야 해. 내 친구들 남친들 보면 다 벤츠나 아우디, 람보르기니 같은 거 끌고 데이트 코스도 전부 남자친구가 짜온다는데 오빠는 그런 센스조차 없잖아. 그런데도 나 같은 여자가 만나주고 뭐 그래도 뭐 학벌이랑 직장은 내가 앞서지만 그런 곳에서도 돈 많이 버니까 내가 특별히 만나주는 줄 알아? 알겠어?
<laughs> 그래, 그래. 주말에 어디 가고 싶은데?
일단 저녁 식사는 여기서 하고 디저트는 여기서 먹고. 그리고 오빠, 나 갖고 싶은 거 있어.
어? 뭔데?
이번에 루이비통 신상 나왔는데 나 이거 엄청 기다리던 거거든.
뭐? 아니, 지난주에 내가 샤넬 지갑 가지고 싶다 그래서 사줬었잖아. 근데 이번 주는 루이비통. 연지야, 나 진짜 좀 힘들 것 같은데.
아니 오빠, 샤넬은 샤넬이고 루이비통은 루이비통이지. 오빠 매일 밥 먹는다고 내일 밥 안 먹어? 지난주에 사줬음. 이번 주에도 사줘야지.
얼만데?
550만 원.
550만 원?
어, 루이비통 치고는 꽤 저렴한 편이지? 사줄 거지? 어? 어.
아, 알았어. 그날 보고 사줄게.
아싸, 신난다. 우리 오빠 최고다. 고마워, 오빠. 일 끝나고 전화할게. 오빠, 이거 봐. 오늘 오빠랑 데이트한 거 올렸더니 반응 완전 폭발이야, 폭발.
오늘 재밌었어? 선물은 마음에 들고?
당연하지. 누가 사준 건데. 다음에도 또 부탁해, 오빠. 내가 요새 오빠 만나는 낙에 산다니까. 혹시 내일도 시간 괜찮아?
아, 내일? 어, 내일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너 안 피곤하겠어?
오빠는 나 만나는 게 피곤해?
아니, 아니. 너한테 물어보는 거야. 나는 괜찮은데 너는 어떤가 싶어서.
나도 괜찮으니까 물어본 건데.
그래? 그럼 내일도 보자.
나 내일은 여기 가고 싶어.
여기 칵테일이 그렇게 맛있대.
연지야, 그냥 내일은 가볍게 데이트할까?
뭐? 왜?
오빠가 월급날이 조만간이라서 조금 힘들어서 그래. 응? 이해해 줄 수 있겠어? 힘들겠어?
그래, 뭐. 알겠어. 그럼 내일은 가볍게 놀자.
이해해줘서 고마워, 연지야.
대신 선물은 꼭 사오기.
어?
나 목걸이 사주라. 목이 영 휑한 것이. 뭘 입어도 좀 어색한 거 있지? 사줄 거지? 아, 빨리 대답. 안 사주면 사줄 때까지 뗐을 거야.
어, 그래. 알았어. 일단 내일 다시 얘기하자.
응, 응. 오빠 잘 자.
예. 너는 왜 집에 안 붙어 있고 계속 밖에 나돌아다니는 거야? 안 피곤해? 엄마, 나 연지 만나는 중. 에휴, 또 여자친구 만나러 나갔니? 걔도 참, 너 없음 친구가 없대? <laughs> 아직 연애 초반이잖아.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아휴, 우리는 너랑 같이 앉아 밥 먹을 시간도 없는데 만나자고 하면 하루쯤은 거절 좀 해. 매일매일 만나면서. 여자친구가 그렇게 좋으니? 그런 거 아니에요, 엄마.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갈게. 엄마가 좋아하는 옛날 통닭 사서. 너 그 애랑 결혼할 거야? 연지랑? 아니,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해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천천히 생각해봐, 천천히. 보니까 씀씀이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더라. 그래도 착한 애예요. 순수하고. 결혼은 천천히 생각해봐야 할 문제이긴 하지. 에휴, 뭐 너야 말 안 해도 알아서 잘할 테지만 엄마는 이상하게 좀 걱정이 돼서 그래. 아휴, 알았어요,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저 곧 들어갈게요. 그래, 알았어. 조심해서 오고.
오빠, 오빠는 결혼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 있어?
결혼? 어, 있지.
나랑?
응, 당연히 너랑이지.
있지. 내가 오빠랑 결혼하자고 하면 그럼 오빠는 당연히 콜이겠네?
어? 이렇게 갑자기? 어, 결혼은 하자 하면 하고 그러는 게 아니어서 깊게 생각은 해봐야겠지?
뭐야, 오빠? 명문대 나오고 직장도 스펙도 모두 퍼펙트한 내가 결혼하자고 하는데 그게 생각해봐야 할 문제야?
연지야, 그걸 떠나서 결혼은 우리가 지금처럼 만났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만나는 게 아니라 쭉 같이 하는 거야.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그렇게 쉽게 결정할 문제는 아니지. 왜? 나랑 결혼하고 싶어?
아니, 엄마가 언제 결혼하냐고 자꾸 재촉하잖아. 그래서 물어봤어. 오빠 한번 보고 싶다고 하시기도 하고.
아, 나 보고 싶으시대?
옛날부터 그러기는 했었는데 이제 우리 만난 지 3년이 넘었다 보니까 그냥 엄마도 언제 결혼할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
알았어. 그러면 인사 한번 드리러 갈까?
정말? 언제?
뭐 언제든 시간 맞춰서?
좋아. 우리 엄마 한우 좋아하니까 집에 올 때 한우 세트 사오는 거 잊지 말고.
어, 그래. 한우 세트. 기억할게.
그럼 나도 어머님 뵈러 가도 돼? 3년이 지났는데 인사 한번 못 드렸잖아.
그럼 나도 엄마한테 한번 여쭤보고 천천히 날 잡아보자.
알겠어, 오빠. 오늘 만나서 반가웠어요. 조심히 들어갔나요?
아, 예, 어머님. 안녕하세요. 오늘 덕분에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는 늘 이렇게 먹는데 뭘. 민우 씨네 집은 이렇게 못 먹겠지만.
네?
아니, 오늘 밥을 너무 잘 먹길래 집에서 제대로 못 챙겨 먹나 해서요. 듣자니 H대 나왔다고 하던데. 회사도 그저 그런 중견기업 다닌다고?
아, 네, 맞습니다.
혹시나 해서 묻는 건데 우리 연지랑 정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나는 우리 연지 조금의 부족함도 없이 키웠어요. 우리 집이 잘 사는 것도 있지만 근데 민우 씨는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신발에도 짝이라는 게 있어요. 예쁜 유리구두가 투박한 운동화랑 어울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는 건 연지랑 제가 안 어울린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게 들었다면 그렇게 이해해요.
어머님, 죄송하지만 저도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저 조금 힘든 환경에서 자라기는 했어도 4년 내내 장학금 받으면서 학교 졸업한 놈입니다. 졸업하고 바로 취업해서 넉넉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연봉으로 부모님이랑 같이 단칸방에서 벗어나서 방 3개짜리 아파트 마련한 놈이고요. 어머님께 그런 이야기 들을 이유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 그래요? 예, 정말 열심히 살았네요. 그런데 흙이 잔뜩 묻혀져서 더럽혀진 신발은 아무리 닦아봤자 새 신발이 될 수 없어요. 되도록 우리 연지랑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안 그래도 그럴 겁니다. 저도 이리저리 돈 뜯기고 사는 거 이제는 조금 피말릴 지경이었거든요. 그럼 제 할 말은 다 한 것 같으니 더 이상 대답하지 않겠습니다.
오빠, 왜 전화 안 받아? 우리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 그게. 빨리 전화 받아. 받으라고.
나 할 말 없어. 그리고 일하는 거 뻔히 알면서 전화 좀 그만해.
얼른 가서 우리 엄마한테 미안하다고 싹싹 빌어. 아니면 우리 엄마 명품 좋아하니까 가방 하나라도 사서 갖다 바치면 엄마도 좋아해 주실지도 몰라. 어? 오빠도 나 좋아하지? 나랑 결혼하고 싶어 했잖아.
너는 이 상황에서도 명품을 논하는구나. 지겹지도 않아?
엄마한테 당장 사과해. 안 그러면 나 확 혀 깨물고 죽어버릴 거야. 오빠랑 헤어질 거야. 사과할 거지? 오빤 착한 사람이잖아.
미안한데 나 착한 사람 아니고 이제 네가 뭐만 하면 선물 타령 돈 타령하는 거 지겹고 힘들다. 니네 엄마도 우리 둘이 헤어지길 원하시는 것 같으니까 이제 우리 그만하자.
오빠, 진짜 나한테 1억이야? 오빠가 평생 살면서 나 같은 top class 만날 수나 있을 것 같아? 아니, 절대 못 만나지. 구경도 못하지. 평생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 평생 땅을 치고 울게 만들어줄 거야, 하민우.
그래, 평생 나 같은 놈 원망하면서 살고 네 주제에 맞는 남자 만나서 호의호식하고 살아라. 차단할게. 아이고, 우리 아들 장하기도 하지. 드디어 네 성실함이 빛을 보는구나. 기특하다, 기특해. <laughs> 뭘, 이제 어깨에 회사 대표라는 무게가 더 실리는 거지. 참, 한낱 사원이었던 네가 어느새 회사 대표가 다 되고. 사장님이 나 잘 봐주신 덕분이지 뭐. 회사 물려주실 가족이 없으시기도 했고. 나도 내가 될 줄은 몰랐는데 그냥 운이 좋았지. 회사 대표 됐다고 너무 거만 떨지 말고 늘 겸손하게 살아야 한다. 알겠지? 엄마 아들 절대 그럴 사람 아니니까 걱정 안 해도 되네요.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너 그 계집애랑 연락 안 하지? 누구요? 아, 그 외에 학벌 좋고 집안 좋다고 너 개무시했던 그 집 있잖아. 엄마는 세월이 몇 년이 흘렀는데요. 연락 끊긴 지 한참 됐어요. 그리고 이제는 은비가 있는데 제가 왜 그러겠어요? 그치. 은비한테 잘해, 항상. 잘하고 있습니다요. 걱정하지 마세요, 은 여사님. 아, 엄마, 우리 이제 회의 들어가야 해요. 이따가 집에서 봬요.
오빠, 잘 지내?
누구세요?
나야, 연지. 나 잊은 거야, 벌써?
왜 연락한 건데?
오빠는 나 없이 잘 살 수 있었어? 나는 오빠 없이 5년 동안 하루도 잘 산 적이 없는데 오빠 없으니까 미치겠더라. 너무 보고 싶고 후회되더라.
너 기사 봤구나? 그래서 뭐 뜯어먹을 거 없나 싶어서 연락한 거지?
무슨 말이야? 기사라니.
나 회사 대표 됐다는 소식 아마 지역 신문기사에 떴을 텐데. 5년 전에 너희 집 갔을 때 너희 아빠 그 신문 읽고 계시더만.
네가 나랑 헤어졌는데 잘 되는 거 보고 배 아팠어. 솔직히 힘들어야지. 힘들어야 정상 아니야? 나 같은 애랑 헤어졌는데 오빠가 어떻게 잘 살 수가 있어?
너 같은 애랑 헤어져서 잘 산 거야. 보란 듯이 성공해서 엿먹이려고.
오빠 진짜 못됐다. 됐고 나랑 다시 만나. 나 많이 반성했으니까 나랑 다시 만나자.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너랑 다시 왜 만나? 나 이미 너보다 100배 1000배는 더 좋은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까 제발 좀 그만 연락해. 구질구질하다 진짜.
뭐? 구질구질? 좋아. 내가 구질구질의 끝이 뭔지 제대로 보여줄게.
아줌마, 보이세요? 당신 딸이 무슨 짓을 해놓고 갔는지 보이시냐고.
아니, 아무리 애가 저렇게 했기로서니 그 자리에서 경찰서에 바로 신고를 하나? 예정이라고는 조금 더 없는 거야?
예정? 예정이요? 아, 시도 때도 없이 돈 뜯기고 틈만 나면 명품 사내놓으라고 하고 쉬는 날도 없이 부르면 뛰어가야 했던 그때 그 시절 말하는 건가? 생각해보면 저도 그때 진짜 개등신 호구였네요. 그런 취급 받을 줄 알았음. 아예 그냥 애진작에 마무리 지었어야 하는 건데.
뭐? 말 다 했어?
다 한 것 같아? 네가 우리 회사에 찾아와서 사무실 다 엎어놓고 잠긴 문 발로 차고 흔들어서 문짝 부서지고 잠금장치 훼손된 거 전부 다 손해배상 청구할 생각이야. 뭐 어차피 돈 많은 집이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물어줄 수 있겠지?
아니, 나 안 물어줄 거야. 네가 나 다시 안 만나줬잖아. 니까짓 게 감히 나를 배신하고 다른 여자 만났잖아. 네 주제, 네 주제! 참 안 봐도 알 것 같네. 고작 그 조그만 회사 대표 자리 하나 올랐다고 기고만장해진 꼴 보아하니 댁에서 어떻게 가르쳤는지 뻔히 보입니다. 여자도 딱 지 수준에 맞는 그지 같은 여자애 만났겠지.
이 아줌마가 연매출 2천억 이상 찍는 회사가 조그만해 보여요? 그리고 아줌마가 말하는 대로 딱 제 수준에 맞는 아주 예쁘고 착하고 좋은 여자 만났습니다. 적어도 당신들처럼 돈으로 사람 판단하고 집안으로 계급 나누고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아줌마, 남의 집안 자식 교육 운운하기 전에 아줌마 딸 자식 교육이나 잘 시켜요. 머리 좋고 스펙이 좋으면 뭐해? 사람이 덜 됐는데.
뭐 저런...
우리 아들이랑 만날 때부터 싹은 대충 보였습니다만 이 정도로 바닥을 보일 거라곤 상상도 못했네요. 다시는 우리 아들 옆에 얼씬도 하지 말아줬음 합니다. 우리 피차 더러운 꼴 더는 보지 맙시다. 그리고 홍연지, 나이가 내일 모레 30이면 이제 정신 좀 차려야 하지 않을까? 앞으로 제발 더럽고 역겹게 살지 좀 마. 돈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니까.
제가 회사 대표 자리에 오르자마자 저를 찾아와 추하게 매달리던 전 여자친구. 파손된 회사 기물에 대한 손해배상 소송은 승소했고 그녀는 5천만 원이라는 돈을 배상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건조물 침입죄와 손괴죄로 감옥에서 6개월을 살았죠. 감옥 가는 바람에 그 잘난 대기업에서도 잘리고 백수로 지내서 시간이 많은 건지 그 이후로도 지겹게 연락이 오고 회사 근처에서 어슬렁거린 탓에 이참에 스토킹으로 신고하고 회사를 경비가 좋은 오피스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이젠 좋은 대표, 좋은 아들, 그리고 좋은 남편으로 살아가려고 합니다.